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글 바드가 좋냐, ChatGPT4가 좋냐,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올해 말이 되면은 구글 바드가 훨씬 더 좋아진다 라고 미래 학자들은 예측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들도 그렇게 예측을 하죠. 구글 바드가 챗GPT를 곧 능가한다라는 이야기를 AI넷에 제가 올렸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됩니다. 실시간 데이터 통합, 향상된 투명성으로 구글 바드 AI가 좋아지고 있다. 구글은 문서도 되고요. 지도 찾고 렌즈, 항공편, 호텔, 그리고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구글에서. 그리고 오픈 AI가 없는 게 지메일입니다. 지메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지메일을 다 쓰고 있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다 쓰고 있는데 이 데이터를 통합시킨다. 실시간 통합을 시켜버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구글 지도, 구글 문서, 구글 검색. 이걸 전부 다 통합을 시키면 챗GPT, 오픈AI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글 애플리케이션에서 실시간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바드 AI가 대폭 확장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실시간 데이터 통합 및 향상된 투명성으로 발전하는 구글의 바드 AI입니다. 구글 바드가 구글 모든 검색하는 거다 가지고 오고 지메일 가지고 오고 유튜브 가지고 오고 지도, 구글 지도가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세계에서 최대 지도가 구글 지도죠. 그래서 엄청난 정보를 통합하겠다라고 발표한 게 요게 며칠자냐 하면 9월 20, 지금 현재 9월 26일 날 발표했어요. 9월 26일 날. 바드의 제품 책임자인 잭 크레크츠스크 <laughs> 뭐 이런 사람이 잭이 <laughs> 지난 6개월 동안 이 기술의 급속한 발전을 주목하면서, 나온 지 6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챗GPT는 2년 됐죠. 그래서 발전 속도를 보면은 뭐 엄청난 겁니다. 일부 사용자는 즉각 사용 사례가 부족하거나 AI의 정확성에 대한 우려로 인해 AI에 대해서 여전히 조심스러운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드의 새로운 반복은 중요한 도약을 의미합니다. 웹의 콘텐츠를 참조해서 이제 웹이 검색되는 거 뭐 실시간 검색으로 웹에 접속하고 이메일에 접속하고 유튜브에 접속하고 엄청난 정보 지도에 접속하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뭉친 것에서 나오는 답과 오픈 AI가 가지고 있는 답이 다를 수 있다.
예, 챗GPT보다 훨씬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Bard는 새로운 반복은 중요한 도약을 의미한다. 웹의 콘텐츠를 참조하여서 답변에 대한 신뢰 수준을 제공하고요. 실수를 했을 때 이를 기꺼이 인정하고 이는 AI 언어 모델의 중추적인 발전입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은 Bard를 더욱 직관적이고 상상력 있게 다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Bard는 이제 여러 측면과 관련된 사용 query를 처리하여 더 복잡하고 광범위한 프롬프트를 처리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대학 첫 학기인데 참여하고 싶지만 학문적으로 뛰어나고 싶습니다. 같은 질문에 응답할 수 있고요. 공부에 집중하면서 학교 클럽과 과외 활동의 균형에 맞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면 또 설명을 쫙 합니다. Google은 Bard가 다양한 앱에서부터 다양한 앱에서 이게 지금 예. 그래서 Google은 Bard가 다양한 앱에서 실시간 데이터에 액세스를 할 수 있도록 함으로 예, OpenAI와 Salesforce 뭐 이런 것들이 따라오는데 경쟁자들을 물리칠 것이다. 뒤를 이어 사용자가 자연어 요청을 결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는 Bard에게 2024년 발렌타인데이 푸에르토리코행 항공편과 이용 가능한 호텔을 찾아달라고 요청을 한 다음 선택한 호텔 근처의 명소를 알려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Google은 요약한 소스에 대한 링크를 명시적으로 연결하고 Double Check 기능을 도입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는 Bard의 응답을 독립적으로 감사하고 웹에서 지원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근거가 없는 답변은 주황색으로 강조 표시되고 잘 뒷받침되는 진술은 녹색으로 강조 표시됩니다. 지금 이게 변하는 거예요. 지금 며칠 전에 구글이 발표한 겁니다. 또한 사용자는 이메일, 사진, 엄청나게 사진, 구글에 사진 많이 올라가 있어요. 캘린더, 이런 항목들이 다 같이 끌려 나오는 거죠. 구글의 데이터에 AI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는 Bard Extensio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Bard는 사용자의 일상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제공하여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Bard Extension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이메일 쓴 거에서도 답장을, 내가 사진 찍어 놓은 거에서도 답장을 구할 수 있고, 캘린더, 내가 누구누구하고 뭐 짐하고, 그죠? 2024년 1월 달에 만나게 했으면 미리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짐에 대해서. 오케이. 이렇게 구글의 데이터를 전부 다 Bard로 다 끌어들인다 이런 거죠.
또 Google은 Gmail, Docs, 그 다음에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에 엄청난 정보가 들어있잖아요. 이 콘텐츠가 비공개로 유지되며 광고, targeting 또는 Bard 모델 교육에 사용되지 않음을 사용자에게 보장을 했습니다. 구글 지메일 사용되지 않는군요. 구글 지메일하고 구글 지메일에 내가 막 구글 지메일 개인적으로 막 이런 이야기 한 것이 검색에 다 나와버리면, 나타나버리면 안 되죠. Docs도 마찬가지고 드라이브에 있는 그런 콘텐츠, 내가 숨기고 save 해놓은 이런 콘텐츠에서 모든 거를 가져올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다음에 자기 것을 위해서 자기 이메일, 사진, 캘린더 뭐 이런 거를, 그죠? extension으로 연결시켜 놓으면 자기 스스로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누구하고 제일 먼저 만나야 되지, 이렇게 했을 때에 답장이, 그죠? 답이 빨리 올라온다 이런 거죠. 처음에는 기업이 아닌 사용자에게 영어로 제공되었지만 Google은 향후 이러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이다. Bard의 향상된 버전은 개방형 웹의 힘을 활용하여 사용자에게 정확하고 통찰력 있는 응답을 제공함으로써 보다 투명하고 상황에 맞는 커뮤니케이션을 촉진하도록 설계되었다. 자, 사람들이 제일 저한테 많이 묻는 게 구글 바드가 더 나아질까? OpenAI 챗GPT가 더 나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ChatGPT4 이야기하는 거죠. ChatGPT4도 많은 발전을 하고 있지만 지금 2년 됐는데 6개월 된 지금 구글 바드가 훨씬 더 좋아지고 언어도 훨씬 더 낫고요. 번역도 훨씬 더 빨리 해주고 우선은 ChatGPT4보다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냥 질문하자마자 땅 하고 그냥 나와요. 자라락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나오고. 자, 결국 구글 바드가 더 좋아질 것으로 봅니다. 미래학자들, 전문가들이 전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구글이 오픈AI보다 두 배가 아니고 25배나 큰 기업이기 때문에 재력이 뒷받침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오픈AI는 허덕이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고, 그죠? 고생하고 있어요. 구글은 세계 최대의 인터넷 기업으로 2023년 기준 매출액은 2,570억 달러이고 직원 수는 16만 명이다. 반면에 오픈AI는 비영리 연구소로 2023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10억 달러이고 직원 수는 1000명 미만입니다. 따라서 구글은 오픈AI보다 매출액으로 25배, 직원 수는 16배로 더 큰 회사입니다. 구글은 인터넷 검색이나 클라우드나 컴퓨팅이나 광고나 모바일 기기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하고 있어서 이런 것을 다, 그죠? 바드로 끌어올 수가 있어요. 오픈AI는 인공지능 연구에만 집중했고요. GPT-3 뭐 이런 거, 5니 유니버스 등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구글은 오픈AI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OpenAI 기술을 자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Google은 OpenAI의 GPT-3를 사용해서 검색 결과를 개인화하고 OpenAI의 닥티를 사용하여서 주행, 자율주행 자동차를, 그죠, 구현합니다. Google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OpenAI와 경쟁하고 있고 OpenAI의 기술을 활용하여서 인공지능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구글과 OpenAI 규모는 여러 가지 보면은 뭐 훨씬 크죠. 매출에서. 다시 시가총액이 1.5조 달러이고 연매출이 1.8조 <clears throat> 달러이고 직원 수가 15만 6천 명이네. 그죠? 이게 챗GPT에서 나온 거고 위에 거는 Bard에서 나온 답변이고 밑에 있는 구글 여기서부터는 챗GPT입니다. OpenAI 시가총액 경험 공개되지 않음 <laughs> 잘 모름 수백 명 정도일 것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고 비교 시가총액이 구글이 오픈에서 수천 배 더 크다. 야, 25배가 아니고 수천 배 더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연매출 구글이 OpenAI보다 정확한 모르지만 훨씬 더 크다. 직원수 구글이 OpenAI보다 600배나 더 많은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은 구글이 OpenAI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더 큰 규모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12월 달이 되면은 Bard가 훨씬 더 좋아져요. 지금도 매일 저는 지금 Bard 나오는 날짜로 6개월 전부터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6개월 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구글 바드는 무료이고요. 챗GPT4는 유료입니다. 그리고 챗GPT4 안에 들어가서 plugin을 사용할 때 plugin에 사용되는 그 어플들도 많이 있어요. 그 웹 파일럿 이런 것도 있고요. 웹 파일럿을 이용하면은 구글 챗GPT4가 웹을 서치해가지고 2021년 게 아닌 2023년 것도 갖다가 알려주고 등등 하고 여러 가지 여기서 뭐 자기 논문도 분석하고 뭐 굉장히 막 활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잘못 <laughs> 활용하면 그것을 또 비용을 또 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들 경우에 처음에 나왔을 때 plugin 처음에 나왔을 때 잘못해서 이용해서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의 돈이 나왔어요. 한 건 이용하는데 얼마씩 이렇게 받는 AI tool들이 plugin 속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Copilot 등장이 되면은 이놈들이 다 죽을 것인지. <laughs> Copilot은 MS 겁니다. 그래서 미래 예측을 해봤어요. Bard는 구글 AI 지원을 받으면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기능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예상한다. Copilot의 성능이 뛰어나고 보급률이 높다면 Bard나 챗GPT는 Copilot의 보조 기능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Bard가 좋냐, ChatGPT4가 좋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구글 Bard고 OpenAI의 ChatGPT고 이제 MS의 Copilot이 나온다. 그죠? 놀라운 이런 변화들이 오고 있습니다. 챗GPT는 GPT-4 모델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Bard보다 더 큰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요. 더 창의적이고 사실적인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고 더 복잡한 질문에도 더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로는. 근데 Bard는 GPT-3를 모델로 합니다. 그러니까 구글에서 OpenAI한테 돈을 주고 GPT-3 모델을 이용하게 기반으로 만들었어요. 많이 투자를 해주고 GPT-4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빨리빨리 작동해요. 훨씬 빨리 써줍니다. 보니까 GPT-4는 느려요. 천천히 이렇게 써주는데 GPT-4보다 훨씬 더 빨리 작동하고요. Bard는 구글 AI의 지원을 받으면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기능이 더 향상될 것으로 보인다. 기능, 두 챗봇은 모두 다 다양한 기능을 가지지만 챗봇 4는 더 창의적이고 사실적인 텍스트를 생성이 가능하다. 지금 현재 그렇다는 거죠. Bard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Bard는 무료고요. 등록 하나도 안 해도 돼요. 그냥 구글 쓰는 사람이면 그냥 자기가 구글에 그냥 들어가기만 들어가면은 그냥 쓸 수 있어요. BARD만 치면은 그냥 쓸 수 있어요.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원래 어차피 돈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죠. 등록할 필요도 없고 자기 이름 알릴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개발력은 구글 AI의 지원을 받는 Bard가 훨씬 더 빠르고 빨리 발전할 것입니다. 돈이 많잖아요. 아까 수천 배가 더 큰 회사다 이렇게 얘기하죠. 미래학자들은 이 성공을 예측해 보면은 챗GPT4는 기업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고 ChatGPT4는 더 창의적이고 사실적이고 Bard는 개인에게 인기를 얻을 것이고 공짜이기 때문에 무료고 굉장히 접근이 쉽고요. 구글 AI 지원을 받으면서 빠르게 진화한다. 여기 그림 도표를 보면은 2021년 11월에 나온 게 챗GPT, 2023년 그죠? 8월에 나온 게 거의 2년, 3년 가까이 Bard가 늦게 나왔어요. 그리고 모델은 ChatGPT4고 이쪽은 ChatGPT3고 기능은 텍스트 생성, 언어 번역, 질문, 답변 다 똑같아요. 개인 사용자가 많고요. 또 기업도 사용하고 개인 사용자. 이쪽은 유료고 이쪽은 무료예요. 뭐 이렇게 해서 차이점이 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많이 있죠. 지금 현재 챗봇으로는 그죠. ChatGPT4가 유료고 Bard는 무료고 또한 Bard는 구글 AI 지원을 받으면서 빠르게 발전하고 라마, 빙챗은 중국어를 기반으로 한 대화 AI 챗봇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인기가 있을 것인지는 모르지만은 그죠. 아무튼 미래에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인기가 있다. 무료는 일단은 Bard죠. Bard.
그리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대화형 AI 봇, 텍스트 생성이고 언어 번역, 질문 답변, 창의적인 콘텐츠 생성, 실용적인 뭐 이런 것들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Bard냐 ChatGPT4냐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Bard를 쓰고 있고요. 이제 Copilot이 10월 달에 나오는데 Copilot이 얼마나 좋은지, Copilot은 또 Copilot 한 거의 챗GPT처럼 그죠? 22불 뭐 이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챗GPT에만 푹 빠져가지고 챗GPT가 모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Bard를 보시고 Bard 이외에 오늘 현재 8,000개 이상의 AI tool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AI tool들 중에서 최근에 나온 게 옛날에 나온 것보다 좋아요. 그래서 매번 업데이트 하잖아요. 그죠? GPT-4도 매번 업데이트하고 Bard도 매일 업데이트하고 Bard 업데이트 했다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박영숙의 미래TV 여러분들에게 Bard와 ChatGPT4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올 Copilot, MS의 Copilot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저 같으면 공짜로 쓰고요. 잘못 쓰면은 플러그인 안에 들어가서 잘못 쓰면은 <laughs> 엄청나게 우리 아들이 100만 원 이상 냈다 이런 거를 알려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박영숙의 미래TV의 구독, 좋아요 꼭꼭꼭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